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주신 기도 제목을 한번 기도하는 마음으로 따라 하시겠습니다. 허비하는 인생이 아니라 쓰임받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끝까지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소서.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 특별히 우리 청소년, 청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를 향하여서 우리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인생은요, 고귀합니다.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에요. 인생은 잘못 살면 다시 반복할 수가 없어요. 신발은 사고 마음에 안 들면 바꾸면 되지만 인생은 한 번 잘못 가면 바꿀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인생을 우리가 잘 살아야 되고요. 올바른 길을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잘 살고 가치 있게 살려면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께 쓰임받으면 올바른 길을 가게 되고 축복받는 인생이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죽는 순간까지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있고요. 하나님의 기회가 주어졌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는 사람이 나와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인생을 가치 있게 산 거고요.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는 인생은 인생을 허비하는 인생이에요. 자, 병들어 죽는 순간까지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나라와 주변 사람들을 돕는 역할을 하는 사람은 엘리사 선지자예요. 하나님께 끝까지 쓰임받는 인생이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허무하게 인생을 마치는 사람은 북이스라엘 나라의 요아스 왕입니다. 허비하는 인생을 산 사람이죠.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영적 교훈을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요, 적은 믿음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믿음이 부족해도 하나님은 은혜를 주신다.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다 라는 거예요. 특별히 자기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엘리사가 병들어 죽게 됐을 때 이스라엘 왕 요아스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엘리사 집을 방문해요. 엘리사도 이제 나이 들어서 죽게 되었어요. 사람은요, 언젠가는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 요아스 왕이 엘리사 선지자를 얼마나 존경했는지, 얼마나 의지했는지 보여주는 그림이 나오는데, 눈물을 흘리는데 그 눈물이 병든 엘리사 얼굴에 막 뚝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엘리사가 그동안 이 이스라엘 나라에 얼마나 큰 영향력을 미쳤고 얼마나 큰 도움을 줬는지 몰라요. 그래서 요아스가 이렇게 고백을 하죠. 14절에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매. 그러니까 엘리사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는 그만큼 이 엘리사를 의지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요라고 말하는 거는 그것은 엘리사 한 사람이 나 한 나라의 군사력보다 더 강한 분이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있습니다. 엘리사가요, 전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항상 하나님의 지혜와 전략을 왕에게 알려주면요, 왕은 그대로 따라하면 군사력이 약해도 군사력이 강한 나라를 이기는 거예요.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아스는 엘리사가 죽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까운 거예요. 그리고 너무나 슬픈 거죠. 왜냐하면 자신에게 큰 도움을 주었던 하나님의 사람이 죽는다고 하는 것은 정말로 큰 손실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개인적으로뿐만 아니라 나라적으로도 큰 손실인 거죠. 비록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고 있는 요아스 왕이지만요, 나라의 미래를 바라보면서 이 하나님의 사람이 죽게 되면 이 나라는 어떻게 될까 하면서 두려움에 빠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아스가 가진 믿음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참 믿음이 참 얼마나 형편이 없는지를 알게 되죠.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믿으면서도 그 능력을 주신 하나님은 믿지 못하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요아스는 자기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찾아서 지금 어려움이 생겼는데 좀 도와주십시오. 당신은 하나님 믿는 사람 아닙니까? 한 다리 건너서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한 다리 건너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갖고 있는 거죠. 적은 믿음이죠. 그리고는 나중 평상시에는 하나님한테 간섭받기 싫어. 내 마음대로 살고 싶으니까 우상을 섬기고 쾌락과 물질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게 요아스의 믿음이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요아스의 적은 믿음, 온전치 못한 그 믿음을 보시고 은혜를 주시더라. 엘리사 선지자는 죽는 순간까지도 나라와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 나라에 임하도록 그는 사명을 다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병들어 죽게 되었어요. 아마 80이 아마 넘은 것으로 지금 추정이 되는데 그런 상황에서도 그는 끝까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한다. 우리는 여기서 참 귀한 도전을 받죠. 죽는 그 순간까지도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능력 있게 쓰임받을 수 있다는 거죠. 육신은 약해져도 하나님의 능력은 약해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엘리사는요, 요아스 왕에게 상징적인 행동과 순종을 하도록 요구를 해요. 왜요? 더 큰 은혜를 좀 받았으면 좋겠거든요. 믿음이 없는 요아스가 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면 더 큰 복을 받을 수 있다는 걸 아니까 복받는, 은혜 받는 그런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안타까운 마음으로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아스에게 활과 화살을 준비하도록 해요. 그리고 동쪽 창문을 열고는 창문을 향하여서 이 화살을 쏘게 합니다. 그러자 요아스는 엘리사가 부탁을 하니까 뭐 죽어가는 사람이 부탁하는데 못할 일이 뭐가 있어요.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래서 순종을 해요. 근데 그 순종이 사실은 믿음의 순종이어야 되는데 그냥 사람이 부탁하니까 하는 형식적인 순종이었어요. 16절에 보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이르되 동쪽 창을 여소서 하여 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하는지라. 곧 쏘매 엘리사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아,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죠. 아니, 화살 쏘는 거 어렵습니까? 화살 동쪽으로 쐈는데 동쪽에서 오는 적군 아람 나라가 쳐들어올 때 너가 지금 화살을 쏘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서 그 전쟁에 이기게 할 것이다. 장소까지 말씀하세요. 아벡이라고 하는 장소에서 전쟁이 일어날 건데 앞으로 그 전쟁에서 너를 이기게 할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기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이기게 할 것이다. 너가 군사력이 많든 힘이 있든 능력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또 상대방이 강하든 군사력이 강하든 상관없이 이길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면 이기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청년, 청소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높이 세우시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여러분의 노력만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워주실 때 그것이 가능한 겁니다.
우리는 엘리사 선지자가 얼마나 신실한 믿음의 사람인지 또 정말 사랑이 많은 사람인지를 깨달을 수가 있어요. 요아스 왕에게 그동안 얼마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라고 외쳤겠어요. 하나님 떠나서 우상숭배하고 세상의 쾌락을 쫓아가는 그 왕을 보면서 지금 왕이시여, 하나님이 지금 이 나라를 아직도 축복하고 은혜를 내려주고 있는데 지금 왜 하나님 안 믿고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십니까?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따르십시오라고 얼마나 외쳤겠냐고요. 그런데 자기가 필요할 때만 순종하는 척하고 자기가 필요할 때만 도움을 구하는 이 요아스 왕이 사실 개인적으로는 좀 마음이 아팠지 않겠어요? 좀 섭섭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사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이 요아스 왕의 손을 잡았다고 했어요. 손을 잡았다. 이게 이 상징적인 행동이거든요. 뭐예요? 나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능력이 당신에게도 좀 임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우리 부모들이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믿음의 부모들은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축복, 내가 받은 하나님 말씀의 그 깨달음을 우리 자녀들의 손을 잡으면서 이 자녀들에게 전달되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 능력 많으신데 그 능력 받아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조금이라도 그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했어요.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의 능력이 준비되어 있어도 능력을 받는 사람이 믿음으로 받지 않으면요, 그 능력이 임하지 못하는 거예요. 거기에 안타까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요아스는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받기는 받았는데 온전히 받지 못했어요. 제한된 구원을 받게 됐어요. 앞으로 아벡에서의 아람과의 전쟁에서는 승리할 것을 약속받았지만요, 완전히 진멸할 수 있는 온전한 은혜는 받지 못했다라는 거죠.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는 복은요, 내 믿음의 분량만큼 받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기본적으로 주어진 은혜는 누구한테나 주어져요. 그러나 은혜 위에 은혜, 복 위에 복은 우리의 믿음의 분량대로 크기만큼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 말씀을 다시 보면 엘리사는 요아스에게 또 한 가지 순종을 요구해요. 어떤 순종을 요구합니까? 화살을 가지고 땅을 치라는 거예요. 땅을 치라는 명령을 내렸어요. 몇 번 치라는 말 안 했거든요. 여러분 몇 번 치겠어요? 땅을 치라고 할 때는 몇 번 치라고 할까요? 이 엘리사 선지자, 하나님의 능력을 아는 선지자는 이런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서 그의 믿음을 테스트하는 건데, 그랬을 때 어떻게 하기를 원할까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많이 가능한 한 받기를 원했을 거예요. 그런데요, 요아스는 이번에도 그냥 형식적인 순종을 하는 거예요. 화살을 가지고 치라고 하니까 그냥 딱딱딱 세 번만 치고 말았어요. 믿음이 있었으면요, 딱딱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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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 아유 그만해라, 됐다. 아유 너 믿음 충만하다. 이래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왜 이걸 하라고 하지? 잘 깨닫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주어졌어도 그 말씀이 자기한테 크게 가치가 없어. 이 말씀 뭐 아직 이루어지지도 않고 그 말이 정말 그렇게 이루어질까? 이렇게 의심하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의 크기만큼, 믿음의 그릇의 크기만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안타까워하면서 진노합니다. 화를 내요. 진짜 화가 나는 거는 뭐냐면 나한테 잘못한 것 때문에 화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데 못 받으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예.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또 여기 지도자들로서 또 목장의 또 목자로서 정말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살아가고 있는데 거기서 더 큰 은혜, 더 큰 축복을 받을 수가 있는데 믿음의 크기만 좀 더 커지면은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면 더 큰 복을 받을 텐데 화가 나지 않습니까? 영적인 분노 아니에요? 영적인 분노. 엘리사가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죽어가면서도 말이죠. 안타까워하는 거예요. 죽어가면서. 나 죽으면 천국 가니까 아이고 나 신경 안 쓸래. 이럴 수도 있는데 죽어가면서도 정말 이 형편없는 믿음의 사람 요아스를 보면서 왜 세 번만 쳤냐. 대여섯 번을 쳤으면은 아람 나라가 그동안 고통을 주고 학대를 하고 이렇게 괴롭혔는데 완전히 해방될 텐데 왜 그렇게 사냐. 지금 이 인생에서 고통과 아픔과 슬픔을 이겨낼 수 있는 축복이 있는데 왜 그렇게 사냐. 18절 또 이르되 화살들을 집으소서. 곧 집음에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입니다. 그리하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다. 친 만큼만 복을 받은 거예요. 세 번 기도하고 아유 아, 이제 못하겠다. 아유, 이제 뭐 기도 이 정도 했으면 됐지. 기도가 응답이 안 되려나? 근데요, 세 번 기도한 거를 또 하나님이 쳐줘. 그거를 포인트로 해서 또 세 번은 은혜 주시더라. 참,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세 번 하고, 그것도 형식적으로 기도하라니까 기도했는데, 또 그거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또 승리를 주시더라. 근데 그 이상은 아니에요. 믿음의 한계가 거기까지였다. 평생 고통에서 해방받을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고 말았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은혜는 믿음으로 순종할수록 더 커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래요. 우리는 엘리사의 신실한 마음과 요아스의 어리석은 모습으로부터 도전을 받아야 돼요. 이 여름에 도전 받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 형식적인 봉사나 제한된 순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믿는 믿음으로 행해야 됩니다. 내가 숫자를 정해놓고 봉사하고 내가 숫자를 정해놓고 헌신하면 그것도 하나님이 또 쳐줘요. 그래서 은혜를 주신다고요. 근데 하나님의 요구에 언제든지 믿음으로 순종하라고 할 때 우리는 더 큰 은혜, 더 큰 능력을 받을 수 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왜요? 사람이 시키는 거 아니잖아요. 비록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시키는 거지만 하나님이 복 주려고 시키는 거잖아요. 그걸 믿는 눈으로 봤다면 세 번만 안 쳤을 거예요. 아유, 그래도 내가 존경하는 엘리사가 하라고 하니까 인정상 세 번. 그러나 하나님이 나한테 주시는 기회구나. 그러면 막 두들기지 않았겠나 이 말이에요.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오늘날 얼마나 많이 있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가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은 내 믿음의 크기와 순종의 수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만큼 우리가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고 사는 거는 우리의 믿음의 크기예요. 여기서 여러분 믿음의 크기, 믿음의 그릇을 더 크게 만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특별히 청소년들, 청년들 믿음의 크기를 크게 하세요. 마지막 세 번째로 보면 신실한 성도의 죽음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영적 생명력을 이어간다는 것을 보여줘요. 그를 상징으로 보십니다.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는데요. 엘리사 선지자는 죽어서 그 시체를 무덤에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사도 별 수 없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살았지만은 육신은 병들고 썩어서 무덤의 시체가 되었어요. 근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어떤 사람들이 자신의 죽은 자를 장례를 치르고 있는 중에 도둑대들이 막 몰려오니까 무서워서 그 시체를 장례를 치르는 시체를 무덤에다가 그냥 버려두고 갔는데 그 무덤이 누구 무덤이냐면 엘리사의 무덤이었어요. 엘리사의 무덤인 거예요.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그게 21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도둑들을 보고 그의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이던지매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이게 뭔 기적입니까? 무엇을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죽은 성도는 영적 생명력을 갖는 거예요. 육신은 죽어도 영적 생명력을 갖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육체는 죽었지만 영원히 죽지 않는 부활의 능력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믿음의 사람과 함께 하세요. 병들어서도 함께하고요. 죽어서도 함께합니다. 또한 엘리사는 죽어서도 다른 사람들에게 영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그러한 아름다운 인생을 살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엘리사 선지자의 모습을 통해서 영적인 도전과 교훈을 받고 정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이 되기를 소원하시기를 바라요. 병들어 죽는 것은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지만 죽는 순간까지도 하나님께 사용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병상에 누워있는 것이 불행한 것이 아니라 믿음이 없어서 나태하고 불순종하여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는 인생이 불행한 거예요. 인생의 말년에 가서 아이 나는 이제는 하나님의 일 다 했다 하고 나는 더 이상 하나님께 쓰임 받기를 원치 않는 그런 어리석은 판단해서는 안 돼요. 끝까지 어떤 모습이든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이 되어야만 영적인 영향력과 영적인 생명력을 세상에 드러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육체는 병들어 가지만 약해지만 늙지만 우리의 영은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다는 거. 우리의 영은 하나님의 능력을 계속 머금고 살아갈 수 있다는 거. 그렇죠? 엘리야가 병들어 죽을 때 더 큰 일을 하잖아요. 그렇죠? 나라를 구하는 일을 하고 가지 않습니까? 전쟁에서 세 번이나 이기게 하는 그런 은총을 베풀지 않습니까? 사실 더 큰 은총을 전달할 수 있었어요. 근데 그것은 요아스의 믿음의 크기에 달려 있었던 거죠. 하나님의 은혜는 믿음이 없는 사람이나 믿음이 있는 사람이나 누구에게나 임해요. 기초적인 은혜예요. 차이점은 뭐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하나님 은혜가 끝까지 임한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 은혜가 점점 점점 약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늙을수록 힘은 없어지지만은 하나님의 능력은 더욱더 강하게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육체적으로 활동하지 않아도 손을 들고 다 기도하면 능력이 막 나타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딱 전하면 젊었을 때 전했던 말씀보다 훨씬 더 막 그 말씀 한마디가 힘이 있고 말이죠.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꿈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나이가 들어갈수록. 저도 그런 꿈을 말씀 통해서 가져요. 아, 내가 뭐 젊은 설교자로서 설교할 때 얼마나 막 열정적으로 했겠어요. 그러나 나이 들고 이제 힘이 없으면 목소리도 좀 약해질 수도 있겠죠. 목소리도 늘어질 수도 있고 발음이 좀 안 좋아질 수 있지만 말씀의 능력은 더 강하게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해 주세요.
예, 나를 기도해달라니까 아멘을 안 하시네. 여러분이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laughs> 예, 남이 잘 되도록 기도하셔야지. <laughs> 예, 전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마지막 부분을 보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언약에 신실한 분이신지를 보여주죠. 하나님을 그렇게 배반하고 죄를 짓고 살아도 하나님이 그들이 고통받고 그들이 이방 민족에게 학대받는 걸 보고 하나님은 불쌍히 또 여기셔서 하나님이 또 그들을 끝까지 은혜를 베푸시는 걸 보게 돼요. 22절 23절 보면서 참 하나님도 참 대단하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호아하스 왕의 시대에 아람왕 하사엘이 항상 이스라엘을 학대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맺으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푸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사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여러분, 내가 그렇게 잘나지 않아도 그렇게 헌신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신실한 성품 때문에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세요. 그러나 그 은혜가 영원히 가지는 않는다. 우리가 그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십시오. 우리가 육체가 병들거나 나이 들어 육체적인 힘이 없어도 하나님의 능력은 없어지는 것이 아니다. 할렐루야. 너무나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육신은 죽어도 영적 생명력은 결코 약해지지 않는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